네, 여러분 이번에는요 그 삼 번 문제입니다. 여러분들 뭐 숫자가 나왔는데 이렇게 읽어보면 되겠죠? 어렵지 않습니다. 우리 네 자리씩 끊어서 읽어보면 쉽지 어렵지 않을 거예요. 여기 넷, 여기 넷, 여기 넷 이렇게 하면 되겠죠? 그래서 여기 써보면 칠천백이십구 조 이렇게 써볼게요. 칠, 천, 백, 이십구 조. 다음에 삼천오백사십일억. 선생님 지금 왜 그 말이 들었냐면 갑자기 딴 생각이 났습니다. 그래서 삼천 이게 오백사십일억이겠죠? 삼, 천, 오백사십일억. 다음에 구천팔백오십삼만. 구천팔백오십삼만. 육천칠백팔십팔. 육천칠백팔십팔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? 여러분들 선생님 굉장히 오랫동안 쓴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 이 숫자 여러분들 한번 그 보면 되겠습니다. 선생님처럼 이렇게 써도 되고요. 뭐 아니면 그냥 쉽게 쓸 수 있겠죠? 그냥 뭐 칠천백이십구 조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데요. 일부러 자세하게 한번 선생님 적어봤습니다.